안녕하세요. 쉽게 치는 반주 완성의 헛쌤입니다. 오늘은 반주 완성 일 권 십 번을 공부하겠습니다. 지난 시간에 펼친화음 사분의 삼 박자 공부를 했었는데요. 어, 오늘도 그 응용곡으로 이 몸이 새라면이라는 동요로 어, 응용곡을 준비했습니다. 지난 시간에 펼친화음 사분의 삼 박자 복습을 좀 하고 공부를 해보겠습니다. C코드가 나오면 도미솔인데, 도미솔인데 이걸 한, 한 음씩 칩니다. 도미솔. 여기 펼친화음 사분의 삼 박자. G코드가 나오면 시레솔, 시레솔, 이렇게 한 음씩 치고요. F코드가 나오면 도파라, 도파라, 이렇게 한 음씩 친다고 했습니다. 연결해 보면 C코드, G코드, F코드. 자, 왼손 연습을 충분히 하시라고 했고요. 오늘은 이 몸이 새라면을 가지고 그 반주 연습을 해보겠습니다. 먼저 어, 코드를 보면은 처음에 C코드가 나오죠? 그러면 도미솔 칩니다. 또 두 번째 마디 C코드, 세 번째 마디도 C코드, 네 번째 마디도 C코드. 자, 네 번째 마디까지 했는데요. 네 번째 마디까지 C코드가 나옵니다. 왼손 연결하는 연습합니다. 자, 오른손은 가운데 도자리 찾으시고요. 가운데 도자리 일 번 손가락으로 칩니다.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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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레, 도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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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, 파, 미. 자, 네 마디 정지 버튼 눌러 놓으시고 잘 될 때까지 연습해 보세요. 이 몸이 새라면, 이 몸이 새라면. 점사분음표가 들어가 있습니다. 두 번째 마디와 네 번째 마디에 어, 리듬을 바, 어, 주의하세요. 이 몸이 새라면, 이 몸이 새라면.
자, 오른손과 왼손을 같이 쳐봅니다. 오른손 도, 왼손 도, 미, 솔, C코드. 자, 두 번째 마디 미 치고요. 왼손 도. 그 다음에 왼손부터 친 다음에 오른손 레 치고 마지막 같이. 자, 두 번째 마디가 점사분음표 들어있어서 좀 어려운데요. 다시요. 미하고 도 같이, 왼손만, 오른손만 같이. 딴, 따단. 자, 두 마디만 해보겠습니다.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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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, 따단. 점사분음표 있을 때, 어, 그 리듬 연습을 충분히 하세요. 두 마디. 미, 몸이 새라면. 세 번째 마디 오른손 미, 왼손 도, 미, 솔. 네 번째 마디 똑같습니다. 리듬 솔, 파, 미. 솔 같이 치고 왼손부터 친 다음에 오른손 치고 같이 솔, 파, 미. 자, 네 마디 연결해 봅니다. 자, 그 다음 다섯 번째 마디입니다. C코드, 도, 미, 솔. 여섯 번째 G코드 나왔죠? 시레 솔. 일곱 번째 또 G코드. 여덟 번째 C코드. 자, 네 마디. 다섯 번째부터 연결해 봅니다. G코드, 또 G코드, C코드. 자, 다섯 번째 마디입니다. 오른손 솔, 파, 미, 레, 둘, 셋. 자, 일곱 번째 마디는 또 레인데 손가락 번호를 삼 번 손가락으로 바꿔서 칩니다. 레를. 레, 둘, 도, 시, 도, 레, 미. 다시요. 다섯 번째 마디 오 번 손가락으로 솔, 솔, 파, 미, 레. 이 번으로 레를 쳤죠? 일곱 번째 마디 레를 삼 번으로 바꿔서 레, 둘, 도, 시, 도, 레, 미. 자, 연결해 봅니다. 날아가는 날아가리 둘, 셋, 저 하늘 끝까지. 자, 양손으로 쳐봅니다. 오른손 솔파미, 솔파미, 왼손 C코드, 그 다음에 레 치면서 G코드. 자, 일곱 번째 마디 손가락 번호 삼 번으로 레 치면서 G코드 하나, 둘 하고 같이, 그 다음에 C코드 도미소, 도레미. 자, 일곱 번째 마디 리듬이 아, 두 박자 조심하세요. 리듬. 일곱 번째 마디 레 치면서 하나, 둘 친 다음에 세 번째 도, 시, 그 다음에 C코드. 처음에는 천천히 정확하게 연습하시고요. 연결해 봅니다. 날아가리 다섯 번째부터 자, 어, 여덟 번째 마디까지 했는데요. 처음부터 여덟 번째 마디까지 연결하는 연습을 합니다. 천천히. 자, 그 다음에 아홉 번째 마디는 어, G코드 나옵니다. 그리고 일곱 번째 마디부터 제가 음표를 반주 부분을 어, 그려넣지 않았습니다. 어, 스스로 코드만 보고서 칠 수 있도록 어, 반주 부분을 일부러 안 그려 넣었습니다. 자, G코드 아홉 번째 마디 시레솔, 그 다음에 C코드, 그 다음에 G코드, 마지막은 C코드는 도만 칩니다. 마지막 C, C는 뭐 곡이 끝나기 때문에 마무리를 짓는 겁니다. 다시요. 아홉 번째 G코드, C코드, G, 마지막은 도만. 자, 오른손 사 번 손가락으로 파를 칩니다. 손가락 번호 주의하세요. 사 번으로 파, 둘, 미, 레, 미, 파, 솔, 솔, 파, 미, 레, 도, 둘, 셋. 자, 다시요. 오른손 저 세상 끝까지 훨훨 날아서 자, 같이 쳐봅니다. 오른손 파, 왼손 G 코드 하나, 두 박자 한 다음에 같이, 그 다음에 C 코드 바뀌었어요. 또 G 코드 준비하시고 솔, 파, 미, 레, 마지막은 도, 마지막은 도만 칩니다. 자, 연결해 봅니다. 네 마디. 자, 악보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셨습니다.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연결하는 연습을 합니다. 처음에는 천천히 치세요. 자, 천천히 쳐서 틀리지 않게 되면은 이제는 자기가 치고 싶은 빠르기로 칩니다. 노래를 불러가면서 하셔도 되고요. 이 몸이 새라면, 이 몸이 새라면 날아가리, 저 하늘 끝까지, 저 하늘 끝까지 훨훨 날아서. <clears throat> 이 곡은 약간 느리게 어, 치야 되는 곡입니다. 그래서 너무 빨리 치지 않도록 가사를 생각하면서 어, 부르시면 되겠습니다. 좀 천천히 치셔도 돼요. 이 몸이 새라면, 이 몸이 새라면 날아가리, 저 하늘 끝까지, 저 하늘 끝까지 훨훨 날아서. 손가락 번호가 두 군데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. 일곱 번째 마디에 레 삼 번 치는 거, 아홉 번째 마디 파 사 번 치는 거, 그것만 주의하시면은 부드럽게 연결이 됩니다. 자, 오늘 공부를 여기서 마치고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